네. 어제, 어제 지금 상대 토스한테 라데온에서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얻어맞았거든요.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십일 가스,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스 넣어주고요. 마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에서치 출발. 사 번, 오 번 화면 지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마린을 아까 잠깐 취소했잖아요. 상대가 생내가 아니라서. 이걸로 십일 가스의 그 가난함을 조금 충당해 주는 거예요. 자, 삼 서플. 자, 삼 분 십 초면은 만약에 선드라면은 이제 질럿이 나올, 아, 뭐냐, 드라군이 나올 때죠.
거기엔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선에드원 한번 갈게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선에드원 한번 가고 command 먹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탱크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서플 지어주고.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아, 컨트롤 잘해요 상대.
전투 준비 완료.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원탱크 투마린으로 일단 한번 진출을 해볼게요. 원탱크 투마린으로. 그리고 vulture를 네 개까지 이어 찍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거는 오 번 해놓고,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지금 연구 끝났습니다.
없습니다.
자, 마인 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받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받고 받고 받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속업 팩토리 오 번 애드온 달고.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잘하는데?
어와, 다 담벼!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엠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끝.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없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완료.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애드온 건물 완성됐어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타이밍 좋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계획 있으십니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잘해?
알겠습니다.
지금 연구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오케이. 공업 찍어주고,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예.
프로브 여기도 있고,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딱 도망가고, 얘 도망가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서플 한 번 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동. 전진 앞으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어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갑니다.
타이밍 좋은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전진 앞으로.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공허 방업 찍고 서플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 번, 이 번 엠베 지어주고 삼 번, 사 번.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문제 없습니다.
거기엔 지을 수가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목표 위치는 설정. 이동.
잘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